당뇨 합병증을 막는 다섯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혈당 관리입니다. 목표 당화혈색소는 칠 퍼센트 미만으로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둘째, 혈압 관리입니다. 당뇨 환자의 목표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 미만입니다. 고혈압은 혈관을 더 빨리 손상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벽에 지방이 쌓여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목표는 백 미만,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칠십 미만입니다. 넷째, 체중 관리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금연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더욱 빠르게 손상시키고 특히 심혈관, 신장, 망막의 합병증 위험을 두세 배 높이기 때문에 꼭 끊으셔야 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아도 당뇨병에 잘 걸립니다. 이는 유전적으로 인슐린 분비 기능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인데 같은 체중이라도 당뇨병과 합병증 위험이 더 높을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당뇨 합병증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원래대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망막병증으로 시력을 잃거나 신장병으로 투석을 받게 되거나 당뇨발로 절단을 하게 되면 일상생활이 크게 제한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과 합병증 검사를 받고 안과 검진은 일 년에 한 번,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뇨병이 있어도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충분히 가능합니다. 당뇨병 합병증을 막으려면 무엇보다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제이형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다면 진단 즉시 합병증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진단받을 때 이미 혈당이 높았던 기간이 꽤 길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합병증이 시작됐을 가능성도 있으니 조기 검진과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